Staring girl.
<laughs> 나라가?
어, 뭐?
나라가?
아니, 자꾸 여자들을 봤어.
<laughs> 나 봤어. 나 여자 봤어.
널 내가 언제 봤어?
<laughs> Hồi nãy nhìn gái thiệt á. Không phải giỡn đâu.
나 진짜 경기장 봤어, 경기장.
<laughs>
아, 열차 맞구나. 뭘 여자.
올리브영 어디 있어? <laughs> 형, 올리브영 어디 있어?
반대편 정류장에서 타면 돼.
나 버스 탄 줄 알아? Cái gì? Tin chị là tin người Hàn Quốc.
사실 우리 회사에 있는 한국 사람들이 한국 사람 아니야.
<laughs> 그치?
<laughs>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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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디 가.
아, 여기다, 여기다.
맞아?
정류장이 어딨어? 아, 이거네. 여기네. 아, 여기서 하나만 더 타고 가면 돼.
아, 뭐 카트?
어, 하나만 더 타고 가면 돼. 삼 분만 기다려, 삼 분.
잠깐만. 알겠습니다. <laughs> 여기 어디야? 여기 무섭다. 무섭다.
뭐야, 저거.
<laughs> 걷지 마. Sợ không?
어.
<laughs> Nhưng mà ai đi chơi, ai đi chơi với chị?
네,
Ờ, ok. Với cái trình coi Google Maps của em thì chắc chắn là em sẽ bị lạc.
Dám mạnh dạn nói đi một mình.
Ừ. 어느 우유 성수동 가라 스카이 언니 만났어요.
우유 우.
<laughs> 왜? 왜? <laughs> 왜요?
우유 우.
<laughs>
이유 없어.
아, 언, 어느 스카이 언니 만나러 성수동 왔어요. <laughs> 아야. <laughs> 맞아. <laughs>
반가워, 우유야.
언니 요즘 그 유튜브 잘 만들 잘 됐어요?
열심히 하고 있어.
음.
쉽지 않지만 열심히 할게.
네. Giống ở miền Nam quá chị. <laughs> 베트남.
나 베트남인 줄 알았네.
Ờ, 그치?
아니, 이 정도면 베트남 아니야? 아니? 호치민 한 삼 군 정도 되는 것 같은데.
Trời ơi, 한국 왔는데 오토바이.
아니, 놀랬다.
<laughs> 귀엽다.
아니, 오토바이 타고 올 줄 몰랐네. 어. 베트남에서부터 오토바이 타고 온 거 아니야?
네. À. Ủa, nếu vậy thì gửi xe ở đâu chị?
Không biết nữa.
<laughs>
귀여워, 귀여워.
잘 놀랐어? 아, 이, 이쪽이야, 이쪽, 이쪽.
어? 여기 여기로 들어가면 안 돼?
있어?
어.
<laughs> 어.
어, 어. 아, 힘들다. 스카이님 어디 갔어?
화장실 갔어요.
화장실?
어.
어. 아까 어떤 아저씨가 빈 알아보고 사진 찍어달라고.
응.
그래요?
그래서 내가 찍어줬어.
신났지? 그때 민 진짜 신났지?
어, 빈, 어, 인기 많아.
어디 갔다 왔어?
저번에 누나 엘리 형이랑 산 위에 다,
아, 산? 산 위에 가요?
어, 거기 북악 스카이웨이. 어, 거기 하고 저기 광화문 경복궁 쪽.
아,
어,
다.
경복궁. Đi 경복궁 luôn hả?
가고.
응.
시간이 없어서
Rồi còn gì nữa không?
또 있어요?
우리 아까 옷도 사고, 어, 우, 우유,
어, 옷도 사고.
어.
우유 것도 선물 하나 샀어 내가.
어, 그래? 나도 있어?
아니 근데 저, 저 안에 있어 트렁크에.
어, 재밌었어?
힘이 있는데 힘들어요.
<laughs> 힘들어.
어, 세, 세마이 타고 와.
지하철 뭐 다 xe máy 더 편해.
음,
아니요?
어, 그치 그치 그치.
그치.
그치?
어.
걸어 하, 안 걸어, 안 걸어요.
Nhưng mà đi bộ nhiều đâu không?
Ủa, đi bộ hả? Đi đâu mà đi bộ?
Đi uh, nói chung là để xe máy đúng không? Xong đi vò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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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i bộ.
Ờ. Thì giống như là đi em đi xe bus thôi, em cũng phải đi bộ kiếm xe bus, xong rồi đi bộ kiếm 지하철, đi xe máy còn dễ hơn nữa. <laughs> Mà vui không?
Vui vui.
왜 강남 그리고 성수동 홍대 안 가, 안 가?
시간이 없어.
시간
어. 이따 밤에 갈래 같이 우유?
<laughs> 왜 산으로 가요?
어?
<laughs> 왜 산? 산 가요?
어, 그래도 서울 이렇게 딱
<laughs>
다 볼 수 있으니까.
전경 보여주려고. 어, 그렇지.
아, 그렇구나. <laughs> 계속 궁금하는데, 아, 아까 제가 빈 전화했는데 어디 가냐고 물었어요.
어.
그러니까 지금 산 갈 거예요.
산 올라.
<laughs> 그래요?
어.
제, 제가 그, 왜 산 가?
아, 이거, 이거, 이거 올라가는 줄 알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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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특히 여기 한국 가는데 성수동 아니면 홍대 가, 가야지.
어. 어.
<laughs> 야.
그치, 그치. 홍대, 홍대 안 가봤냐, 빈?
응.
không thể
아, 진짜? 유윤 가봤지?
응, 응, 응.
그치.
Ồ, hôm nay ờ, thấy sao? Thấy Hàn Quốc sao?
vui lắm, cảm giác khác lắm.
Vui lắm. Khác hả?
Ừ, vui lắm.
<laughs> Đi xe hơi ờ, không không biết được cảm giác đó hả?
야, 이거 얼마짜리야, 이거?
<laughs> 이거 한 킬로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용량. 아, 몇만짜리야, 이거? <laughs> 어, 그러니까, 야, 어, 야, 크, 크다.
그래서 우유 큰 가방 가야 돼. 아, 가져가요.
야, 내가, 나, 나 이거, 요, 요건데, 이거.
<laughs> 아, 스카이 언니.
<laughs> 아이고, 파이님.
아, 아, 잘 지냈어.
아이고. 네. 아, 오랜만입니다.
아, 이렇게 보내, 승진이.
네.
어, hello, 어, hello.
Em chào chị Sky.
어.
Dạ.
Chị xem em, chị, chị gặp ở video clip của anh
Dạ.
와, 베트남어.
thôi rồi.
와, 되게 있어 보인다, 베트남어.
<laughs>
Đúng rồi, đúng rồi.
Dạo này nổi tiếng lắm nha chị.
어, 아, 맞아, 맞아.
어, đúng rồi.
Hiểu chưa?
한국말 잘해, 맞아.
근데 너무 오랜만에 보니까 좋다.
아, 그러니까, 아, 너무 얘 몇 년 만이야, 이게?
어. 근데, 근데 좋아진 것 같아, 더.
살쪘다는 거지?
아니, 아니. <laughs>
<laughs>
<laughs> 아, 아니야, 아니야.
어, 아니, 근데 워낙 지금, 어, 더 때깔이 좋아졌어.
저 누나 팬이에요.
아, 그래?
어.
아,
네.
팬이야?
팬?
아, 팬이야?
팬이요.
이름 뭔지 알아요?
팬이요. 스카이.
아, 다른 이름.
응?
Còn
다른, 다른 이름?
스카이.
Không tiếng Hàn, tên tiếng Hàn.
몰라요.
<laughs>
근데 뭔가 신기하다. 베트남어 또 이렇게 들으니까.
어, 그러니까. 아이, 이렇게 보네. 이렇게 만나네.
진짜 오랜만이에요.
어, 그러니까.
맞아. 한 삼, 삼 년 넘은 것 같은데?
어, 그 삼 년 넘, 어.
그쵸? 제가 꽝코이 갔을 때는 안 계셨었어.
Thấy gì Sky sao?
네.
Lần đầu tiên gặp đúng không?
Sky vui lắm. Ừ.
Năng lượng nhiều đúng không?
Ừ. Em là fan chị Sky.
그리고 얼굴색이 좋아 보여요.
Dạ. Chị lúc nào cũng như vậy hết. Lúc nào cũng nhiều năng lượng như vậy.
칭찬해.
요즘 빈가 dọn về em nhiều.
아니, 연예인, 진짜, 내가 연예인을 이렇게, <laughs> 무슨 소리니?
뭔 소리야. 아유. <laughs>
<laughs> 연예인을 또 내가 이렇게 만나네.
<laughs>
빈, xin lỗi Buổi tối rồi mà chị không có make up rồi cho nên không bỏ mắt kiếng được.
네. Nó chị đẹp mà.
Ừ, 그 말이 듣고 싶었어.
<laughs>
<laughs> 아유, 고마워.
Em hiểu rồi.
더 해요 어, 여전히 베트남어 못하네, 우리 <laughs>
Em hiểu rồi. 아.
음.
승희.
아니, yes, yes. 어.
<laughs> Mình 귀엽다, 그쵸, 언니?
아, 귀엽네. 어, 너무 귀엽네. 아, 처음보다 lần đầu tiên gặp chị.
네.
Nhưng mà em đã gặp, em đã biết chị rồi phải không?
Dạ, dạ đúng rồi.
오.
어떻게 알아?
어떻게 알아?
예전에 누나 소, 소비트 있잖아요.
누나.
아, 아, 연예인 할 때 알았어?
아.
네.
아, 어, 그렇대요.
아, 진짜? 오, 대박.
또 그런, 또, 와.
그래 어릴, 어릴 때부터 봤어요.
어, 진짜? 몇 살 때부터?
그 누나가 가, 가수 배우 뭔지 알아? 가수 배우?
가수.
Hiểu không chị hiểu không?
아, 음,
À.
누나 là 가수 mà.
Ồ.
맞죠?
어, 맞지, 맞지. 비는 뭐야? 연예인?
아니요, 아니요.
아니, 양에서 양에서
<laughs> 어.
저 편, 편집자예요, 편집자예요.
진짜, 아유, 잘 보고 있어. 우유 채널 너무 재밌더라. 한 번도 본 적은 없지만.
감사합니다.
<laughs> 농담이고.
<laughs>
재밌더라, 재밌더라.
Sao chị vậy đang hai cái điện thoại này
신초파.
Em, em gửi mẹ em.
ạ? 엄마
엄마 보내줄게요.
그래, 승진이가 찍어줘라.
그래. 세로로?
어.
이렇게 괜찮, 어, 이거 괜찮아?
Rồi, mình 네.
이 정도면 돼? 하나, 둘, 셋. 오, 파이, 바, 본, 남, 싸우.
아, 됐어요.
<laughs>
좋았어.
감사합니다.
그런 거 좋았어.
<laughs>
아야.
제일 그게 좋았다.
어.
아이고.
아, 이렇게 누나 만나서 반가워요.
반가워요.
네.
아니라고 해야지.
나도. 언니.
<laughs>
헛소리 하는 사람들, 헛소리 하는 사람. 그냥 한국말을 너무 잘한다,
네.
아니요, 아직 멀어요.
비.
네,
<laughs>
맞았어.
알지 말아요?
그냥, 그냥 한 말이야. <laughs> 농담, 농담.
Dạ, em hiểu rồi.
<laughs> 장난이야, 장난.
어, 여러 장 찍힌 거예요?
한 번 더. 어. 타이머 찍어서 그래.
오.
하나, 둘, 셋.
이건 맞아요. 자, 이요?
좋았어.
주인공, <laughs>
주인공 아니에요?
주인공 맞아, 주인공 맞아.
주인공.
제, 제 폰으로도 한 번만.
맞네, 팬, 여기 팬, 여기 팬, 주인공.
근데 저, 저 아이폰 산지 얼마 됐어? 어떻게 하는지.